모든 게 이런 변화나 움직임이 없어지지, 이제. 응? 그래서 달이 또 뺑뺑 돌면서 바닷물을 끌어당겼다 맞았다 하니까 또 계속 바다가 움직이고, 응? 그러니까 북극 바다와 남극 바다, 열대 바다가 계속 섞여가지고 온도를 이렇게 평준화시키니까 고기들이 위에서도 살고 아래에서도 살고 다 사는 거지.
국문과를 다니다 보니까 젊은 시절에 시도 좀 썼는데 시가 남들처럼 잘 안 되는 거야. 또 그때는 내가 이제 대학 교수가 되겠다는 꿈이 있었기 때문에 대학 다닐 때는 그래서 이제 문학평론을 하자. 그래서 이제 문학 학문이라고 할까? 문학 연구라고 할까? 이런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현재 주로 이제 소설 비평도 있고 시 비평도 있고 뭐 그러한데,
그러면 그 직업을 가지고 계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뭐 직업이라기보다도 내가 별로 그 창작 지도에 자신이 없대거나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하기 싫다거나 그러면 이제 하지 못하는 것이잖아요. 근데 내가 가르치고 싶고 내가 알고 있는 거, 내가 연구하고 그런 것들을 갖다가 남에게 이렇게 내가 많이 알고 있으면 남에게 가르치고 싶은 충동 같은 게 있잖아. 알려주고 싶은 충동. 어?
네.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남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글 공부를 하고 싶은데 계기가 안 돼서 이제 못 배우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그런 내가 가르칠 수 있는 기회를 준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이끌어내는, 이렇게 자기 소질을 개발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보람을 느끼죠. 그리고 실제 이제 그 문학사상이나 신춘문예에 당선되는 제자들을 보면 거기서 굉장히 큰 보람을 느끼고, 내가 조금 속상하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궤도에 못 따라온 사람들도 있지만 개중에는 열심히 자기가 해서 습작도 하고 작품 발표도 하고 지도받고 그래가지고 등단하는 사람들을 보면 흐뭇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가르치는 것 같아요. 그런 보람 때문에.
그렇다면 교수님의 제자가 작가들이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작가들은 어떻게 키우셨습니까?
대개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대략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작품 써온 것을 이제 그 시 쓰는 사람들 집단, 소설 쓰는 사람들 집단, 동화 쓰는 사람들 집단 해가지고 서로 작품을 놓고 프린트해서 나눠주고 합평회라고 해요. 합평회. 그러니까 서로 작품을 놓고서 각자 의견을 얘기하고 좋은 점, 잘못된 점, 개선해야 될 점 이야기하고, 그리고 나서 내가 전체적으로 총평해주고 그런 방식으로 이제 작품 지도를 하고 있어요.
교수님께서 이 직업을 갖기 위해서 하신 노력은 무엇입니까?
열심히 책 보는 거죠, 뭐. 작품을 많이 들여다보고. 두 가지, 내 직업상 두 가지 일을 해야 돼요. 하나는 다양한 이제 이론서들을 살펴보는 거죠. 이 문학은 인간학이기 때문에 인간의 어떤 총체적인 그 교양이라든가 심리라든가 그 가치관, 삶의 방식들이 다 이제 문학 속에 용해되어 있기 때문에 문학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연구하기 위해서는 철학이라든가 미학이라든가 역사라든가 그 다음에 심리학이라든가 정신분석학이라든가 사회학이라든가 모든 방면을 많이 알아야 돼요. 심지어는 이제 무당의 세계까지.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분야의 책을 탐독하는 측면이 하나 있고, 두 번째 노력은 뭐냐면 이 서점에 자주 가는 일이죠. 서점에 자주 가서 요즘 최근에 쓰는 작가들이 작품 성향은 어떠한가, 어? 그리고 외국 사람들의 작품 성향은 어떠한가, 그리고 작품을 많이 뒤져보고 들여다보고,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이제 그 가끔 잡지에 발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작품을 또 뽑아야 돼요. 뽑아가지고 좋은 작품을 선정을 해서 이게 왜 좋은 작품이고, 또 이 작품이 갖는 문학성이라든가 미학성이라든가 예술성을 또 이렇게 추출해가지고 또 평을 해주고 비판을 해주고 칭찬을 해주고 그런 업무를 같은 두 가지 측면에서 노력을 해야 되겠죠.